엽연초 생산협동조합. 처음 들었을 땐 입에 안 붙어서 한 글자씩 뜯어 읽었다. 엽, 연초, 생산협, 동, 조합. 대체 뭘 생산하고 뭘 협동한다는 건지 궁금해서 들어가 봤다. 담배잎, 건조장, 전시관. 의외로 그럴싸하게 꾸며진 공간. 옛 농민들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고 생각보다 진지하고 생각보다 조용한 공간이다. 근데 사실 나는 간짜장이 더 궁금했다. 그래서 도착한 곳. 흑룡각. 이름부터 약간 강해 보이잖아? 현지인들이 입을 모아 말한다. 제천에선 흑룡각지. 그래서 곱빼기로 시켰다. 기다림은 잠시. 등장한 간짜장 한 그릇. 첫 인상은 완벽했다. 면발, 윤기 잘잘. 춘장 소스에 그 묵직한 광택. 딱 한 젓가락 넣었는데 이건 음식이 아니라 유산이다. 짭짤하고 달큰한 간장의 밸런스. 불맛 살짝 스친 그 느낌. 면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젓가락질을 멈출 수가 없었다. 배부르게 한 그릇 비우고 문득 다시 떠오른 엽연초 조합. 역사와 허기를 동시에 채운 하루. 조합은 진지했고 간짜장은 진심이었고 나는 꽤 만족스러웠다.